안녕하세요, 시봉입니다. 지난번 변환의 가면 팩개봉 영상에 이어서 정말 오랜만에 이제 환경분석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이제 코리안리그 파이널이 끝나고 이제 한 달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드디어 이제 환경에 새로운 카드들이 많이 출시되어서 크림슨 헤이즈와 변환의 가면 이제 환경의 티어 덱들을 살펴보면서 변환의 가면 환경에서는 어떤 덱들이 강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열리는 이제 변환의 가면 발매 기념 토너먼트 대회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식 사이트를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리안리그 파이널이 오월에 종료가 되어서 한국에서는 이제 모든 일정이 끝이 났지만 이제 일본과 미국에서는 각각 피제이씨에스와 엔에이아이씨가 남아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열린 피제이씨에스에서는 이제 데이 원은 단판 스위스 라운드, 데이 투부터는 비오쓰리 삼 판 이 선으로 진행한 일본 최대 규모 공식 대회로 이천 명 이상이 참가했던 대회였습니다. 미국에서 열렸던 이제 엔에이아이씨에서는 이제 올해 마지막 인터챔 대회로 크림슨 헤이즈와 변환의 가면 카드가 사용 가능한 첫 번째 대회였습니다. 이천이십사 월드 챔피언십 전에 개최하는 마지막 공식 대회로 이천육백 명 이상의 플레이어가 참가했던 이제 대형 대회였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변환의 가면 환경으로 진행되었던 피제이씨에스와 엔에이아이씨의 덱 분포도와 결과를 한번 살펴보면서 과연 어떤 덱들이 환경에서 좋은 덱으로 평가받고 있는지, 어떤 다양한 덱들이 새롭게 추가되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월 일일에 개최되었던 일본의 피제이씨에스 데이 원 덱 분포도입니다. 리자몽과 날뛰는우레, 드래펄트, 루기아 덱이 가장 환경에 많았으며 그 뒤를 이어서 이제 가디안과 기라티나, 로스트존, 고대, 디아루가, 미라이돈 그 외 덱들이 있습니다. 드래펄트 이엑스와 이제 오거폰 이엑스 같은 신규 카드들이 출시되었어도 가장 환경에서 많았던 덱은 어, 역시 리자몽 이엑스였습니다. 아무래도 피제이씨에스 데이 원은 단판전 스위스 라운드 예선이기 때문에 안정성이 높은 리자몽의 선호도가 굉장히 높았다고 생각이 들면서 리자몽이랑 거의 비슷하게 이제 날뛰는우레 덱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드래펄트 같은 경우에는 출시 직후인 이제 씨엘 삿포로에서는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드래펄트의 약간 단점이라던가 모든 덱들이 약간 드래펄트를 의식한 덱을 구축하기 시작하면서 분포도에서 많이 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루기아 덱과 가디안 덱들은 이제 각각 십일 퍼센트, 십 퍼센트로 피제이씨에스에서는 픽률이 조금 낮지만 두 덱 모두 변환의 가면 환경에서 굉장히 강한 덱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피제이씨에스 데이 투 분포도는 이렇습니다. 루기아 덱이 이제 데이 원에 비해서 굉장히 많아졌으며 그 뒤로는 데이 원 분포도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피제이씨에스 데이 투부터는 이제 비오쓰리 삼 판 이 선전으로 진행되며 데이 원에서 사용했던 덱을 다른 덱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데이 원에서는 리자몽을 사용했던 플레이어가 데이 투에서는 가디안으로 덱을 변경도 가능하며, 데이 원에서는 이제 단판전이라서 안정성을 위해서 아무래도 로스트 덱에 보울마을을 어, 채용했다면 데이 투에서는 단판전이 아니기 때문에 보울마을 대신 포켓스톱 같은 이제 고성능 카드로 변경하는 등 이런 식으로 덱의 구축을 바꾸거나 덱의 archetype 자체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피제이씨에스 팔 강의 분포도는 루기아가 네 명, 날뛰는 우레가 두 명, 고동치는 달이 한 명, 가디안이 한 명으로 결승전은 루기아 브이스타 덱과 날뛰는 우레 오거폰 이엑스 덱이었습니다. 어, 피제이씨에스의 결과로 이제 레거시 에너지와 오거폰 이엑스가 얼마나 강력한 카드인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피제이씨에스 우승 루기아 덱에는 루기아 덱의 핵심인 다투곰 이엑스와 레거시 에너지와 가장 궁합이 좋은 무쇠손 이엑스가 투입되어 있으며, 로스트 덱을 의식한 날개치는 머리와 드래펄트 이엑스를 의식한 칠십 체력의 치라미가 투입되어 있습니다. 준우승을 기록한 날뛰는 우레 오거폰 덱에는 포켓몬 캐쳐, 프라임 캐쳐, 포켓기어, 친구수첩 같은 이제 아이템 카드들을 투입해서 포켓스톱의 효율을 굉장히 높인 구축입니다. 십이코 이엑스 찬란한 개굴닌자로 손패를 교환하면서 후공 첫 차례에도 기술 사용이 가능하며 상황에 맞게 사용이 가능한 무쇠 보따리와 모래털 가죽도 투입되어 있습니다. 피제이씨에스가 종료되고 바로 다음 주인 유월 칠일에 개최된 엔에이아이씨의 데이 원 분포도는 이렇습니다. 피제이씨에스의 결과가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이 드는 분포도로 데이 원에서는 루기아가 압도적으로 많은 분포도를 가져가며 그 뒤를 이어서 날뛰는 우레 오거폰 이엑스 덱, 가디안, 로스트, 드래펄트, 미라이돈 덱이 많았습니다. 일본에서 좋은 성적을 냈던 루기아와 날뛰는 우레, 가디안 이렇게 세 덱이 가장 많았으며 엔에이아이씨에서는 이제 시간이 종료되고 extra turn을 진행한 이후 prize 여섯 장을 모두 가져오지 않으면 무승부가 되는 룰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빠르게 공격이 가능한 루기아와 우레의 픽률이 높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눈여겨볼 부분은 이제 일본에서는 리자몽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제 반대로 엔에이아이씨에서는 리자몽의 픽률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이제 엔에이아이씨 데이 투 분포도는 이렇습니다. 가디안 덱이 굉장히 높은 비율을 차지하면서 가장 많았으며 로스트 덱 또한 데이 투로 넘어오면서 많이 늘어났습니다. 어, 우레 오거폰의 경우에는 데이 투에서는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엔에이아이씨 팔 강의 분포도는 충격적이게도 가디안이 여섯 명, 로스트 덱이 두 명이었습니다. 십육 강 분포도로 이제 확인을 해도 가디안이 총 아홉 명으로 압도적인 비율이었습니다. 이제 엔에이아이씨의 결과로 가디안 덱에 투입되는 이야후의 특성 아드레나 브레인이 얼마나 사기적인지 이제 알 수 있게 되었고, 엔에이아이씨의 결승전은 로스트 덱과 가디안의 매치업이었습니다.
우승을 차지한 로스트 덱 리스트는 이제 엔에이아이씨에서 데이 투에서만 이제 똑같은 레시피로 네 명의 플레이어가 사용했던 리스트이며, 팔 강의 로스트 덱과는 이제 오십구 장이 같은 리스트로 이제 로스트 덱의 새로운 archetype으로 자리 잡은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기존에 사용했던 악에너지와 고동치는달 이엑스가 빠지면서 그 자리에 다투곰 이엑스와 무쇠가시 이엑스가 들어가게 되었으며, 포켓스톱을 네 장, 로스트 스위퍼를 세 장 투입하면서 빠르게 칠 로스트를 쌓을 수 있는 덱 리스트로 포켓스톱으로 로스트 스위퍼를 넘기면 로스트 스위퍼로 포켓스톱을 로스트시켜서 포켓스톱 한 장만으로도 로스트존의 카드가 두 장이 추가가 되는 이제 굉장히 잘 짜여진 덱 리스트였습니다. 준우승을 차지한 가디안의 덱 리스트에는 에이스 스펙을 이제 하이퍼 아로마를 사용한 구축으로 크레세리아, 이야후, 흔들풍손, 우렁찬꼬리, 날개치는 머리, 클래피 같은 초타입 포켓몬을 한 장씩 다양하게 사용하면서 컨트롤 매치업과 이제 데미지가 올라간 포켓몬을 패로 올려서 이득을 볼 수 있는 투로 박사의 시나리오가 두 장, 루기아 덱을 의식한 신호신전과 개조해머가 투입되어 있는 덱 리스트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엔에이아이씨 사 강 일본의 마쿠 선수의 에이스 스펙을 언페어 스탬프를 사용하는 가디안의 덱 리스트도 굉장히 잘 짜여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는 이제 이야후가 두 장이고 사리옹이 채용되어서 조금 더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한 가디안 덱 리스트였습니다. 이렇게 변환의 가면 환경에서는 다양한 덱들이 입상을 하면서 아직도 활발하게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티어 리스트보다는 변환의 가면 환경에서 좋은 덱들을 추천하는 느낌으로 변환의 가면 환경에서 사용하기 좋은 덱들을 열 개 추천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덱은 루기아 덱입니다. 신규 에이스 스펙 카드인 레거시 에너지와 앞전에 출시되었던 다투곰 이엑스의 추가로 다양한 포켓몬으로 공격이 가능해진 덱으로 추천하는 루기아 deck list는 앞전에 소개했던 피제이씨에스 우승 deck list와 이번 엔에이아이씨에서 이십일 위를 기록한 이제 알렉스 선수의 deck list입니다. 알렉스 선수의 deck list에는 이제 서포트 카드 시우를 채용해서 성공 첫 번째 차례부터 시우로 손패 아케오스를 trash가 가능해졌으며, 무쇠손을 두껍게 사용하면서 무쇠손의 이제 하드 캐리를 위해서 덱의 기본 번개 에너지와 대지의 그릇이 채용되어 있습니다. 변환의 가면 환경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많은 플레이어들이 루기아 덱을 사용하는 만큼 확실하게 이제 추천하는 덱 중 하나입니다. 추천 두 번째 덱은 드래펄트 덱입니다. 이제 공개 당시에 굉장히 이슈가 되었던 덱으로 드래펄트 이엑스는 약점이 없는 드래곤 포켓몬으로 어, 높은 체력의 삼백이십과 기술 스펙터 다이브는 기술의 효과가 너무나도 강력해서 앞으로 굉장히 많이 보일 카드 같습니다. 어, 진화전인 드레런치 또한 특성 정찰지령으로 손패를 보충할 수 있는 사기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고, 드래펄트에게 필요한 에너지가 불꽃 에너지와 초에너지이기 때문에 다양한 덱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드래펄트 추천 덱 레시피는 엔에이아이씨에서 이제 토드 선수가 사용했던 리자몽 피존트 드래펄트입니다. 드래펄트는 한 세트밖에 들어가지 않지만 리자몽 이엑스의 부족한 데미지를 드래펄트의 스펙터 다이브가 해결해 줄 수 있으며 드레런치, 비버통, 피존투가 함께 벤치에 있다면 정말 상대하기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덱 리스트는 이제 피제이씨에스에서 어, top 십육을 기록한 로스트 드래펄트입니다. 기본 불꽃 에너지와 기본 초에너지만을 사용하던 기존의 찬란한 리자몽 로스트 덱에 드래펄트를 추가로 채용한 덱으로 이천 명 이상 참여했던 일본의 피제이씨에스에서 어, 베스트 십육을 기록한 굉장히 강력한 로스트 드래펄트 덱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테라스탈 이엑스 덱인 만큼 앞으로도 많이 사용될 덱으로 생각하며 드래펄트는 특히 단일로 써도 강하고 로스트나 리자몽 같은 기존에 강했던 덱들과 함께 사용하기도 가능해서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추천 세 번째 덱은 날뛰는우레 오거폰 이엑스 덱입니다. 오거폰은 정말 다양한 타입의 테라스탈 포켓몬으로 이번에 출시되었지만 우레와 함께 사용하는 오거폰은 이제 병록의 가면 오거폰입니다. 특성 병록의 춤은 패에서 기본 풀에너지를 오거폰에게 붙인 다음 덱에서 한 장을 뽑는 굉장히 심플한 효과지만 날뛰는 우레와 굉장히 조화로운 특성을 가지고 있고, 기술 만엽 소낙비를 사용한다면 상대의 악테라 리자몽을 약점으로 한방에 기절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 추천 덱 리스트는 이제 피제이씨에스에서 준우승을 기록했던 날뛰는우레 덱 리스트와 엔에이아이씨에서 십삼 위를 했던 덱 리스트입니다. 어, 엔에이아이씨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트래킹 슈즈를 네 장 사용하면서 심플하고 덱을 빠르게 압축이 가능하고 덱에 모래털 가죽 이엑스까지 함께 채용해서 날뛰는우레 기술에 필요한 에너지를 빠르게 붙이는 것이 가능한 리스트입니다. 날뛰는우레 오거폰 덱은 이제 H regulation 포켓몬들이 핵심인 덱으로 앞으로 이제 오거폰 강점기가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리스트입니다. 네, 추천 네 번째 덱은 가디안 덱입니다. 엔에이아이씨의 지배자 이제 가디안 덱은 어, 팔 강에 무려 여섯 명, 흡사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이면공작 펄기아 덱의 느낌이 드는 덱입니다. 이제 가디안 덱 또한 이제 다양한 리스트가 있지만 앞서 소개했던 이제 엔에이아이씨 준우승 어, 뭐 이바노프 선수의 하이퍼 아로마 가디안과 엔에이아이씨 사 강 이제 케이투알아이 이제 마쿠 선수의 언페어 스탬프 가디안을 저는 추천합니다. 이제 가디안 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의 손에 맞는 에이스 스펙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추천 다섯 번째 덱은 로스트 덱입니다. 엔에이아이씨의 우승 덱은 이제 가디안이 아니라 로스트 덱이었거든요. 네, 무쇠가시 이엑스를 통해서 루기아 덱의 어셈블 스타 이제 V스타 파워를 카운터 치는 부분은 굉장히 인상적인 구축이었습니다. 추천 덱 리스트는 엔에이아이씨에서 우승을 했던 로스트 덱과 페드로 선수가 이제 엔에이아이씨에서 사용을 했던 로스트 덱을 추천합니다.
페드로 선수의 로스트 덱 같은 경우에는 고동치는달 이엑스, 라이코 브이를 사용하는 리스트로 이제 그 우리가 익숙한 그 리스트에 다투곰이 추가되면서 조금 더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해진 로스트 덱입니다. 로스트 덱은 이제 올해 월드 챔피언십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인데 다투곰 이엑스가 미라주 게이트를 사용하지 않고도 기술이 가능해서 로스트 덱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카드 같습니다. 추천 여섯 번째 덱은 미라이돈 덱입니다. 환경이 이제 가디안과 드래펄트 같은 느린 덱들이 많아지고 루기아가 top share로 올라오면서 다시 떠오른 덱입니다. 어, 추가된 카드는 다투곰 이엑스를 투입해서 경기 후반 에너지를 한 장만 붙이고 사용하거나 에너지 없이 다투곰 이엑스로 공격하는 것이 가능하고, 추천 리스트는 엔에이아이씨에서 십일 위를 기록한 미라이돈 덱 리스트입니다. 미래바렛, 뭐 미래박스 덱이 등장하면서 미라이돈 덱이 한동안 보이지 않았지만 다시 쉐어를 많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비오쓰리로 진행되는 대회에서 이제 빠르게 prize를 여섯 장 모두 가져올 수 있는 미라이돈 덱은 피로도가 적으면서 이제 시간 종료로 인한 페널티가 적기 때문에 많은 선수들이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추천 일곱 번째 덱은 리자몽 덱입니다. 어, 환경에 새로운 카드들이 많이 출시되었지만 아직도 성능이 좋고 인기가 많은 덱으로 현재 일본에서만 출시된 나이트 원더러가 출시된다면 다시 또 유행할 덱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스 스펙을 정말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한 덱으로 많은 분들이 이미 리자몽 덱을 사용해 보시고 만나보셨던 그런 덱이라고 생각합니다. 추천 리스트는 이제 엔에이아이씨에서 이십육 위를 기록했던 리자몽 덱 리스트입니다. 신규 서포트 카드 카지를 사용하는 리스트로 리자몽 이엑스에게 약간 부족한 데미지를 서포트를 통해서 보충한 덱 리스트입니다. 오기머리띠와 이제 서포트 카드 카지를 함께 사용한다면 한 방에 이제 높은 데미지를 주는 그런 콤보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추천 여덟 번째 덱은 파오젠입니다. 환경이 바뀌어도 이제 파오젠은 여전히 강합니다. 이제 덱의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신규 카드를 전혀 사용하지 않지만 파오젠 또한 무쇠손을 함께 사용하면서 prize를 추가로 가져오는 플레이가 가능한 덱입니다. 추천 리스트는 이제 루카스 싱, 존행, 그랜트 쉔 이 유명 플레이어들이 엔에이아이씨에서 육십 장 동일한 리스트로 사용했던 파오젠 덱 리스트입니다. 추천 아홉 번째 덱은 고대 덱입니다. 한국에서도 인기가 많았던 이제 고대 바렛, 고대 박스 덱은 이번 환경에서도 굉장히 좋은 덱이라고 생각합니다. 환경에서 이제 top으로 평가받고 있는 가디안과 로스트 덱 두 덱 모두 저격이 가능하며 특히나 이번에 추가된 에이스 스펙 시크릿 박스는 아직 많은 선수들이 사용하고 있진 않지만 굉장히 좋은 카드입니다. 추천 리스트는 이제 엔에이아이씨에서 앤드류 선수가 사용했던 고대 리스트로 굽이치는 물결을 사용하는 고대 덱이 앞으로 많이 보일 것 같습니다.
추천 이제 마지막 열 번째 덱은 레지드래고 덱입니다. 이제 오거폰이 출시하면서 새롭게 등장한 형식의 레지드래고 덱입니다. 레지드래고에게 필요한 풀에너지를 되게 두껍게 사용하면서 오거폰에게 붙인 풀에너지를 에너지 갈아다기를 사용해서 레지드래고에게 옮겨주며 이제 날뛰는우레 이엑스, 드래펄트 이엑스 같은 신규 드래곤 포켓몬들이 들어가게 되면서 레지드래고의 기술의 폭이 더욱더 다양해졌습니다. 추천 리스트는 이제 엔에이아이씨에서 십사 위를 기록한 덱 리스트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덱들을 소개해드린 것 같은데 변환의 가면 환경, 아, 정말 아직도 연구가 많이 필요하고 월드 챔피언십에서 새롭게 등장할 덱들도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올해 월드 챔피언십을 아쉽게도 못 가게 되었지만 한국에서 열심히 응원하면서 실시간 중계를 챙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월드 챔피언십을 참가하는 한국 선수들을 응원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봉이었습니다.